샬롬, 지난 하루도 평안하셨나요? 오늘은 두 가지 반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만용이라는 말은 분별 없이 함부로 날뛰는 용맹을 의미하는 말로 용기가 지나쳐서 일을 그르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두려움을 모르는 것이 능사는 아니죠. 두려움을 알고 대비하고 조심할 줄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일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두려움 앞에서 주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하게 되는 것이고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될지 짐작하기도 합니다. 두려움을 모르면 얼마나 많은 일을 그르치고 손해를 보겠습니까? 두려워하는 것이 부끄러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모르고 덤볐다가 망하는 것이 부끄러운 것이겠지요. 하나님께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라는 사명을 받은 모세는 형 아론과 함께 애굽왕 바로를 찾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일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여섯 번째 재앙까지 애굽에 임하여 수많은 가축이 죽고 애굽 사람들이 많은 고난을 당했지만 바로 왕은 이스라엘을 보내겠다고 했다가 계속 번복합니다. 하나님은 애굽을 완전히 없애시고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킬 수 있으셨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은 애굽에 계속해서 재앙을 내리셔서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유일한 신이심을 온 천하에 전파하기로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곱 번째 재앙으로 우박을 내리기로 하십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큰 우박 덩어리가 장대비처럼 내려서 애굽에 사는 사람이든 가축이든 크게 다치거나 죽게 될 것을 하나님은 미리 경고해 주셨습니다. 그러자 이러한 하나님의 경고에 사람들은 둘로 나뉘었습니다. 이십 절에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종들과 가축들을 모두 집안으로 피신시켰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는 않았지만 애굽에 내린 여섯 번째 재앙까지를 경험했기 때문에 우박 재앙도 일어날 거라고 믿은 것입니다. 조심하지 않는 것보다 조심하는 게 더 낫겠지요. 만에 하나라도 우박 재앙이 일어나면 얼마나 큰 손해를 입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무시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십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이제껏 그런 일이 일어나지도 않았고 설마 그런 일이 일어나겠냐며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흘려들은 사람들은 종들과 가축들을 밖에서 지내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우박이 애굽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쳤으며 우박이 또 밭의 모든 채소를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으되 우박과 불덩이가 애굽 곳곳에 내려 사람과 짐승이 크게 다치거나 죽고 밭의 모든 채소들의 나무에 쏟아져 쑥대밭을 만들었습니다. 일이 이렇게 되자 그제서야 바로왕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제발 우박재앙을 그쳐달라고 빌게 됩니다. 이십팔 절에 여호와께 구하여 이 우레소리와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아니하리라. 만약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들었다면 집 밖으로 나갔을까요? 나가지 않았을까요? 우리의 죄성은 통제가 잘 되지 않지요. 며칠 전 강원도에 폭설이 내린다는 일기예보가 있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연휴를 맞아 강원도에 놀러 갔다가 폭설로 인해 반나절 이상을 오도 가도 못하는 신세가 되었었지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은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두려워하며 주의를 잘 지키고 날마다 예배생활, 말씀생활, 기도생활에 힘쓰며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 때 우리 가족과 우리의 소유가 모두 안전할 수 있습니다. 바로왕과 애굽 사람들처럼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고 불순종하면 큰 손해를 입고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자업자득이 되는 거죠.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늘 마음에 새겨서 끝까지 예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구원과 영생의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